안녕하세요. 아침을 깨우는 세법프렌즈 양소영회계사입니다.
TV.
오늘은 부가가치세법 3장 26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세사업자인 주지연은 2020년 제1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를 2020년 4월 23일에 하면서 국내 매출로 인한 매출세액 200만원과 매입세액 100만원을 누락한 후 2020년 제1기 확정신고를 7월 22일에 하면서 누락한 매출세액과 매입세액을 모두 포함시켰다. 이때 부과되는 가산세 총액은 얼마인가? 단 세금계산서는 모두 적법하게 발급하거나 발급받았다. 가산세 총액을 물어보고 있는 문제고요. 세금계산서는 모두 적법하게 발급하거나 발급받았다고 했으므로 세금계산서 관련된 가산세는 없는 문제입니다. 풀어보죠. 먼저 매출세액이 200만원 누락이 되었고요. 매입세액이 100만원 누락되었죠. 그럼 결과적으로 납부세액이 100만원 과소신고가 된 케이스입니다. 먼저 매출세액 200만원이 누락되었다라는 것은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제출이 누락이 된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문제는 예정 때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하지 않고 확정신고 때 제출하는 케이스이므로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지연 제출 가산세가 부과가 되는 그런 케이스네요. 그리고 매입세액이 100만원 누락되었다라고 하면요. 어떤 가산세가 있을 수 있다. 잘 생각해 보시면 매입세액을 예정 때 공제받지 않고 확정신고 때 공제받는 것은 권리를 조금 늦게 찾은 컨셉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매입세액 관련해서 가산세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 요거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납부세액 100만 원이 과소신고가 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당연히 과소신고 가산세가 붙고요. 거기에 덩달아서 납부불성실 가산세가 추가가 되겠죠. 먼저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가산세 같은 경우에 부가가치세법상 가산세고요. 부가가치세법상 가산세는 어떤 금액 베이스로 해서 가산세율을 적용한다. 바로 공급가액 베이스죠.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매출세액 200만 원이니까 이걸 공급가액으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자, 공급가액으로는 2천만 원이 될 거고요. 여기에 가산세율은요. 예정 때 제출하지 않고 확정 때 제출했으므로 지연 제출 가산세 몇 퍼센트? 0.3%가 적용이 될 겁니다. 계산해 보시면 6만 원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과소신고 가산세 같은 경우에는 국세기본법상의 가산세고요. 요거는 세액 베이스로 해서 가산세율을 적용하면 되겠죠. 가산세율은요. 과소신고 가산세 10%가 되고요. 그 주의하셔야 될 거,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지금 예정 때 과소신고를 했고 그거를 확정 때 신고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산세 감면 규정이 적용이 되는 거죠. 몇 퍼센트? 50% 감면 규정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1-50%를 꼭 적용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계산해 보시면 5만 원이 나올 거고요.
납부불성실 가산세는요. 납부세액 100만원, 미납세액이죠. 여기에 가산세율은요. 만분의 2.5가 되겠죠. 거기에 미납 일수를 적용을 해주셔야 되는 것인데 언제부터죠? 예정 신고 기한의 다음 날부터 계산하는 거죠. 예정 신고 한 날이 아니에요. 예정 신고 기한의 다음 날, 바로 4월 26일부터 계산을 하셔야 되겠고 언제까지? 납부한 때까지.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7월 22일까지죠. 계산해 보시면 88일이 나올 거고요. 이렇게 해서 납부불성실 가산세는 22,000원이 계산됩니다. 다 합쳐보시면 가산세 총액이 13만 2,000원이 되고요. 여기 답이죠. 자, 이 문제에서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은요. 매입세액 부분 관련해서는 따로 가산세가 없어요. 권리를 찾는 개념이기 때문에 매입세액 공제가 되고 가산세는 없다. 그리고 과소신고 가산세 같은 경우에 주의하셔야 될 거, 예정신고 때 과소신고하고 그거를 확정신고 때 고치고자 한다면 가산세가 50% 감면이 됩니다. 반드시 50% 감면까지도 고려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것으로 세법프렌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